공간 구성 기법에 대한 아주 깊이 있는 분석 보고서네요.
네, 맞아요. 단계별로 충실하게 설명해 달라는 요청을 주셨는데, 아, 이거 정말 좋은 주제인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매일 걷는 공원이나 광장이 사실은 얼마나 치밀하게 계획된 무대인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주 흥미로운 접근이에요. 보통 건축은 벽과 지붕으로 안을 만드는 작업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반대로 조경은 하늘을 지붕 삼고 땅을 바닥 삼아서 그 텅 빈 바깥을 의미 있는 공간으로 채워나가는 일이죠.
음...
마침 이 자료에서는 그 과정을 아주 명쾌하게 세 단계로 정리하고 있더라고요.
세 단계요?
네, 첫째는 공간의 뼈대를 세우는 형성, 둘째는 그 공간들을 유기적으로 엮어주는 연결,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테일과 감성을 불어넣는 장식입니다.
와, 그 비유가 확 와닿네요. 건축이 안에서 밖을 보는 거라면 조경은 밖에서 그 안을 채우는 작업이니까요.
맞습니다.
기초공사하고 벽 세우고, 이게 형성.
네.
복도랑 문으로 방들을 잇는 게 연결.
그렇죠.
마지막으로 가구 놓고 페인트 칠하는 게 장식. 아, 집 짓기 과정이랑 정말 비슷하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집은 사적인 공간인데 조경은 대부분 여러 사람이 함께 쓰는 공적인 공간이잖아요.
바로 그 지점이죠.
그 점 때문에 이 세 단계가 훨씬 더 복잡하고 섬세해야 할 것 같은데요.
정확히 보셨어요. 불특정 다수의 경험과 감정, 심지어 안전까지 고려해야 하니깐요. 바로 그 지점이 조경 설계의 핵심이고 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부분이기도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그 첫 단계, 공간의 뼈대를 만드는 형성 기법부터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바닥, 벽, 천장으로 멋진 야외 방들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가장 먼저 다룰 건 역시 바닥, 즉 수평적 요소겠죠?
맞습니다. 조경에서 바닥은 단순히 걷는 평면이 아니에요. 그 공간의 성격을 규정하는 첫 번째 단서죠.
첫 번째 단서요?
네. 자료에 나오는 sunken 공간이 좋은 예입니다. 주변보다 바닥을 살짝 낮추기만 해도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아늑하고 어, 보호받는 느낌을 받아요.
아, 그래서 광장 같은 데 보면 계단 몇 개 내려가는 움푹 파인 공간들이 있군요.
맞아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서 앉고 싶어지죠. 반대로 흙을 쌓아 작은 언덕을 만들면 그 자체로 탁 트인 전망대가 되고요.
잠깐만요. 그럼 바닥 재질 하나로 사람들 걷는 속도까지 조절한다는 게 그게 정말 가능한가요?
그럼요.
저는 그냥 미끄러우면 조심하고 길이 예쁘면 구경하느라 천천히 걷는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설계자가 의도한 고도의 계산이라는 거죠?
생각보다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진짜요?
예를 들어 울퉁불퉁한 자연석이 깔린 길을 걸을 땐 자신도 모르게 발밑을 살피면서 걸음이 느려지죠.
아, 그렇죠, 그렇죠.
반면에 매끄럽고 반듯한 타일이 깔린 광장에서는 폭북이 넓어지고 속도가 붙고요.
와,
결국 잘된 조경은 뭐랄까, 우리의 자유의지를 존중하는 척하면서 사실은 우리가 설계자가 원하는 대로 걷고 멈추고 느끼도록 만드는 아주 고도로 계산된 심리적 레일을 까는 작업인 셈이에요.
심리적 레일이라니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우리의 행동을 유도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이제 벽, 수직적 요소로 넘어가 보죠. 조경에서 벽이라고 하면 보통 높은 담벼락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물론 담장도 있지만 조경의 진짜 매력은 살아있는 벽, 즉 식물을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식물이요?
네, 자료에 소개된 레이어링 기법처럼 키 큰 나무 아래로 중간 키의 관목, 그 아래엔 작은 꽃들을 겹겹이 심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시선은 부드럽게 차단되면서도 콘크리트 벽처럼 위압적이거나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는 말 그대로 숨쉬는 녹색 벽이 만들어집니다.
아, 그거 뭔지 알 것 같아요. 어릴 때 친구 집 담벼락이 그런 식이었는데 담 자체는 낮은데도 빽빽한 나무들 때문에 안이 전혀 안 보였어요.
그렇죠.
괜히 공이라도 넘어가면 무서워서 못 들어갔던 기억이 나네요. 그게 다 계산된 거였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이 수직 요소가 최근에는 미적인 부분을 넘어서 안전, 특히
아, 그 씨피티에이디 말씀하시는 거죠? 범죄 예방 환경 설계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씨피티에이디, 범죄 예방 환경 설계라는 개념인데요.
예전에는 무조건 담을 높고 튼튼하게 쌓아서 외부 침입을 막는 게 최고라고 생각했잖아요.
그랬었죠. 그런데 요즘 아파트 단지 같은 곳을 보면 오히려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낮은 울타리가 많더라고요. 이게 그 씨피티에이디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오히려 더 위험한 거 아닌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그게 바로 발상의 전환이죠. 과거의 높은 담장은 안과 밖을 완벽하게 분리해서 오히려 담장 안쪽에 범죄가 발생할 수 있는 사각지대를 만들었어요.
아, 물리적으로는 경계를 나누되 자연적 감시가 가능하도록 시선은 열어두는 겁니다.
자연적 감시요?
네, 누군가 나를 보고 있을지 모른다는 심리적 압박감을 줘서 범죄 시도 자체를 위축시키는 효과가 훨씬 크다고 해요.
그렇군요. 물리적 차단보다 심리적 차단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듣고 보니 우리 전통 건축에서도 비슷한 지혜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한옥의 기역자나 디귿자형 건물 배치를 생각해 보세요. 건물 자체가 자연스럽게 마당을 감싸 안으면서 아늑한 외부 공간을 만들죠.
아, 그렇죠. 굳이 담을 쌓지 않아도요?
네, 별도의 담장 없이도 공간의 위요감, 그러니까 둘러싸인 듯한 안정감을 부여하는 아주 세련된 방식입니다. 이런 원리는 좁은 도심 속에 중정이나 작은 공원을 만들 때 아주 훌륭하게 응용되고 있고요.
자, 그럼 바닥과 벽을 세웠으니 야외 천장 얘기를 해봐야겠네요. 사실 야외의 천장이라니 좀 모순적으로 들리는데요.
그렇죠. 하지만 광활하게 튄 공간에 계속 있으면 사람은 오히려 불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음,
이때 큰 나무의 풍성한 잎사귀, 즉 수관이나 파고라 같은 구조물이 심리적인 천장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머리 위를 무언가가 부드럽게 덮어주면서 아늑하고 안정된 휴식 공간이라는 느낌을 완성시켜주죠.
알겠습니다. 바닥, 벽, 천장으로 공간의 골격을 만드는 형성 기법을 살펴봤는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개념이 하나 더 나오네요. 바로 비움의 디자인입니다.
네, 어쩌면 공간 형성에 있어 가장 중요한 개념일지도 모릅니다.
가장 중요하다고까지요?
네, 무언가를 채우는 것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의도적으로 비워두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광화문 광장입니다.
맞아요. 광화문 광장은 사실 중앙에 뭐가 거의 없죠. 저도 처음엔 좀 휑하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그 비움 덕분에 저 멀리 경복궁과 북악산으로 이어지는 그 장엄한 역사적 경관이 온전히 주인공이 되더군요.
바로 그겁니다. 만약 그 중앙에 화려한 분수나 조형물이 가득했다면 어땠을까요?
시선이 다 뺏겼겠죠.
그렇죠. 시선은 분산되고 광장은 그저 복잡한 장식 공간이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의도적으로 비워둠으로써 광화문 광장은 집회, 축제, 월드컵 응원, 시민들의 휴식 등 어떤 활동이든 담아낼 수 있는 거대한 그릇이 되었습니다.
음,
이 경우엔 무언가를 짓지 않기로 한 결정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디자인이었던 셈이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바닥, 벽, 천장, 그리고 비움을 통해 멋진 야외 방들은 여러 개 만들었어요.
네.
그런데 이렇게 방만 덩그러니 있으면 집이 아니잖아요. 이 방들을 이어주는 복도나 방과 방 사이의 경치를 보여주는 창문이 있어야 비로소 하나의 완성된 집이 되는 건데.
그렇죠. 조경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결하나요? 이게 바로 두 번째 단계인 연결 기법인 거죠.
정확합니다. 잘 만들어진 개별 공간들을 하나의 이야기와 흐름으로 엮어주는 연결 단계입니다.
네.
가장 강력한 연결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시각적 연결, 즉 축을 설정하는 거예요.
축이라면 보이지 않는 중심선 같은 건가요? 아, 광화문 광장이 또 좋은 예가 되겠네요.
맞습니다.
이순신 장군 동상에서 세종대왕 동상, 그리고 광화문을 지나 북악산까지 이어지는 그 일직선 말이군요. 네, 그 축은 단순히 사람들의 시선을 한 방향으로 유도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서울의 과거와 현재, 인공적인 도시와 장엄한 자연을 하나로 꿰는 거대한 정신적 연결선 역할을 하죠.
와,
이 축 하나 때문에 광장에 서 있는 우리는 훨씬 더 웅장하고 의미 있는 공간 속에 있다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시각적 연결하면 우리 전통 정원의 차경 기법도 빼놓을 수 없죠.
아, 차경이요?
그렇죠.
경치를 빌려온다 라는 뜻 그대로 담장 너머의 아름다운 산이나 강을 마치 내 정원의 일부인 것처럼 끌어들이는 기법이잖아요. 작은 정원을 무한히 확장시키는 마법 같은 기술이죠.
이걸 더 큰 그림과 연결해 본다면 바로 그 차경의 개념이 현대 도시에서 통경축이나 view corridor라는 이름으로 재해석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고층 빌딩을 지을 때 일부러 건물들 사이에 틈을 만들어서 저 멀리 남산타워나 한강이 보이도록 길을 터주는 것, 그걸 말씀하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도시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정원으로 보고 빌딩을 담장 삼아 경치를 빌려오는 현대판 차경인 셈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시각적 연결이 그렇다면 이제 실제 몸으로 느끼는 물리적 연결, 즉 동선 설계도 중요하겠죠.
그렇죠. 자료에서는 시퀀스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우리가 공간을 이동하며 겪는 경험을 한편의 영화처럼 기승전결이 있는 시퀀스로 설계하는 겁니다.
어, 저 그거 느껴본 적 있어요.
아, 그러세요?
네. 어느 수목원에서 좁고 어두운 숲길을 한참 따라 걷게 하더니 그 끝에서 갑자기 눈앞에 거대한 호수가 찬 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아,
그 극적인 반전의 순간에 느꼈던 감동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게 다 의도된 연출이었군요.
네, 그게 바로 시퀀스 디자인의 힘입니다. 계속 평탄하고 예측 가능한 길을 걷는다면 금방 지루해지겠죠.
맞아요.
하지만 좁혔다 넓히고 막았다가 터주는 극적인 공간 연출을 통해 사람들에게 탐험하는 즐거움과 발견의 기쁨을 선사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연결고리가 남았네요. 인간과 자연을 잇는 생태적 연결입니다. 요즘 어딜 가나 biophilic design이라는 말을 많이 쓰던데 사실 좀 어렵게 들리거든요.
아, biophilic design이요? 거창한 개념처럼 보이지만 자료를 보니 아주 단순한 아이디어에서 출발하더라고요.
어떤 건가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흙과 나무, 물 같은 자연을 사랑하고 가까이 하려는 욕구가 있다. 그러니 설계할 때 그걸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이게 전부입니다.
아, 단순히 콘크리트 화분에 나무 몇 그루 억지로 심어놓는 게 아니군요.
그게 아니죠.
그 지역의 기후와 토양에 맞는 토종식물을 심고 빗물이 땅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도록 인공수로를 만들고 뭐랄까 도시의 일부가 아니라 더 큰 자연 생태계의 일부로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렇게 형성되고 연결된 공간은 이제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와 같아집니다.
좋습니다.
뼈대를 세우고 형성, 흐름을 만들었으니 연결. 이제 이 공간에 표정과 영혼을 불어넣을 마지막 단계만 남았군요.
네.
바로 디테일의 힘, 장식입니다.
흔히 장식이라고 하면 화려한 조각상이나 분수 같은 걸 떠올리기 쉽죠. 하지만 조경에서는 아주 기능적인 요소들 자체가 중요한 장식품이 됩니다.
기능적인 요소요?
네, 예를 들어 바닥 포장, hardscape 같은 것들이요.
바닥이 장식이 된다고요? 그냥 걷기 편하게 평평하게 만드는 게 전부 아닌가요?
아니죠. 밋밋한 콘크리트 바닥이라도 문양 거푸집 같은 기법을 사용해서 나뭇결이나 자연석 질감 무늬를 새겨 넣을 수 있어요.
아,
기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바닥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캔버스처럼 활용해서 예술적인 표정을 부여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낮에는 그런 디테일이 보이지만 해가 지면 모든 게 달라지잖아요. 어둠 속에서는 빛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디자인 도구가 되겠네요.
그렇죠. 야간 조명은 단순히 어둠을 밝히는 기능을 넘어섭니다. 어둠을 배경 삼아 특정 구조물을 완전히 새로운 예술 작품으로 재창조하죠.
재창조요?
네. 예를 들어 거대한 다리의 케이블에 라인 조명을 촘촘히 설치해서 밤에는 마치 거인이 연주하는 하프처럼 보이게 연출하는 거예요.
와, 상상만 해도 멋있네요.
낮에는 볼 수 없었던 도시의 또 다른 얼굴을 조각해내는 작업입니다.
듣고 보니 도시의 밤 풍경은 조명 디자이너들이 만든 거대한 설치 미술 작품이었네요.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물론 가장 중요한 살아있는 장식품인 식물도 빼놓을 수 없겠죠.
물론입니다. 형태가 아주 독특하고 아름다운 소나무 한 그루를 광장 한가운데 심어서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초점 식재 기법도 있고요.
네. 더 나아가 시각을 넘어선 장식도 가능합니다. 라일락의 짙은 꽃향기, 바람에 대나뭇잎이 서걱거리는 소리처럼 후각과 청각을 자극하는 식재 디자인을 통해 공간에서의 경험을 훨씬 더 풍부하고 입체적으로 만드는 거죠.
정말 오감을 자극하는 디자인이네요. 마지막으로 좀 특이한 장식 사례가 있던데 거대한 산업시설이 예술 작품으로 변신한 경우도 있다고요?
네, 인천항의 거대한 곡물 저장고, 즉 사일로 사례입니다.
사일로요?
네, 흉물스럽게 보일 수도 있는 회색빛의 거대한 원통 구조물에 화려하고 다채로운 그래픽을 그려놓은 슈퍼 그래픽 기법을 사용했죠.
아.
그 결과 기피 시설이던 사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야외 벽화로 기네스북에 오르면서 도시의 랜드마크이자 자랑거리로 탈바꿈했습니다. 칙칙한 도시 환경에 생기와 활력을 불어넣는 아주 강력한 장식 기법의 예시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우리는 하나의 조경 공간이 뼈대를 세우는 형성, 흐름을 만드는 연결, 그리고 영혼을 불어넣는 장식이라는 세 단계를 거쳐 탄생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네, 형성, 그리고 연결.
이 세 가지가 서로 겉돌지 않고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비로소 그냥 땅이 아니라 의미 있는 장소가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조경 공간은 단순히 보기 좋은 곳에 그치지 않아요. 자료의 마지막 문장이 핵심을 짚어주는데 바로 인간과 자연 그리고 문화가 소통하는 장이 되는 곳입니다.
아, 소통하는 장.
네, 그 안에는 사람의 행동 심리, 안전에 대한 고려, 그 땅이 품은 역사, 그리고 미래의 생태까지 수많은 고민과 철학이 전부 녹아 있는 거죠.
결국 오늘 우리가 살펴본 모든 기법들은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되네요. 이 공간은 지금 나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하고 있는가?
그렇죠.
다음번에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공원 벤치에 앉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정말 자유롭게 그 벤치를 선택한 건지 아니면 바닥의 재질과 시선을 이끄는 저 나무와 부드러운 햇살이라는 보이지 않는 설계의 힘이 당신을 바로 그 자리로 이끌었는지 말이죠. 어쩌면 도시에서 우리가 누리는 가장 완벽한 자유는 가장 완벽하게 계획된 공간 안에서만 느낄 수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